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십 번에 이어지고 있는 어휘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집중해서 보시죠. 또 내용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요. 신경을 쓸게요. 우리가 또 과학적인 얘기가 나오면 좀 어렵지 않습니까? 이 plant growth라고 했으니까 식물의 성장은요. 식물의 성장은 is controlled, 통제가 되어집니다. 근데 뭐에 의해 통제가 되어지냐면 어떤 그룹의 호르몬들에 의해 가지고 통제가 되어진대요. 한 그룹의 호르몬들에 의해 가지고 식물의 성장이 통제가 되어지는데 뒤쪽에 이제 called 피피 형태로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옥신이라고 하는 거죠. 옥신이라고 불리워지는, 자, 이게 또 중요한 소재가 돼요. 옥신이라고 불리워지는 한 그룹의 호르몬들에 의해 가지고 통제가 되어진대요. 자, 그리고 또 found라고 하는 피피 형태로 또 한 번 더 뒤에서 꾸며줍니다. At the tips of stems and roots of plants. 자, 이 부분까지를 좀 괄호를 닫아보면 여기도 피피 형태, 여기도 피피 형태가 꾸며주고 있는 거죠. found. 발견되어지는 이란 표현이고요. At the tips of stems and roots라고 했는데 이 팁이라고 하는 단어가 끝부분, 뾰족한 끝부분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면 끝부분에서, 뭐의 끝부분에서? 이 stem은 줄기고 그리고 root는 뿌리니까 of plant는 식물들의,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식물들의 줄기들과 뿌리의 끝부분에서 발견되어지는 그런 옥신이라고 불려지게 되는 호르몬의 한 그룹에 의해서 통제가 되어집니다. 그럼 다시 한번 식물의 성장이 그래 옥신이라고 하는 애가 조절을 하는구나 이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식물의 성장에 관련된 얘기인데 자, 옥신은요 한 다음에 produced가 또 피피 형태죠. 과거 분사로 앞에서 뒤에서 이제 꾸며주고 있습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At the tips of stems. 자, 이번에는 생산되어진, 어디에 생산되어지냐면 줄기의 끝부분에서 생산되어지는 옥신들은, 됐죠? 그 다음에 복수니까 뒤에 tend to 할 때 동사의 수일치 기억하시고 tend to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accumulate라고 하는 게 이제 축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On the side of the stem. The side라고 하는 게 이제 측면인데 측면. 그러면 그 줄기의 측면에 축적이 되는 경향이 있다. accumulate 단어 체크하시고요. 축적되다. 자, 그 다음에 뒤에 that is in the shade 그랬어요. 자, 이번에는 in the shade라는 단어로 좀 주목을 해볼까요? in the shade라고 하는 건 그늘진 곳이죠. 그러면 그늘진 곳에 있는 줄기의 측면에 축적되어지는 경향이 있대요. 자, 다시 한번 문장 봅니다.
옥신들이 있는데 줄기의 끝에 생산되어지는 그런 옥신들은 축적되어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선생님 잠깐만요. accumulate라고 하는 게 축적되다라고 해석이 됐어요. 수동태가 아닌데 이렇다면 얘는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없죠. 그리고 그래서 accumulate라고 하는 동사를 수동태로 쓰지 않았다라는 것도 주목을 좀 해두시고, 그럼 그 줄기의 측면에서 축적이 되어지는 경향이 있다. 근데 어디에? 그늘진 곳에 있는 줄기의 측면에. 자, 그러면 잠깐 또 못 그리는 그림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 이제 토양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흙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식물이 이렇게 있죠. 근데 식물이 있는데 그 식물의 잎이 이렇게 나 있다고 쳐볼게요. 이렇게 식물의 잎이 나 있습니다. 자, 근데 햇볕이 여기서 이제 비치고 있어요. 이렇게 햇볕이 비치고 있는데 그때 식물의 밑에 쪽, 잎 그늘진 쪽, 자, 요쪽에서 지금 이제 축적이 되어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대충까지 또 이제 잠깐 그림을 좀 이해를 돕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accordingly, accordingly는 그에 따라서라는 표현이에요. 그에 따라서 그 옥신들은 그 다음에 또 accumulate. 자, 이번에는 아, stimulate네. 아, 죄송합니다. stimulate는 자극하다 이 뜻이죠. 근데 growth, 성장을 자극을 합니다. 그 옥신들이 성장을 자극을 하는데 on the shaded side of the plant라고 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또 그 그늘진 측면의 성장을 자극을 한다는 거죠, 식물에. 자, 그러면 지금 밑에 이제 여기 그림에서 여기 이 부분 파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지금 자극을 해가지고 이게 성장이 이렇게 계속 이쪽으로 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요것도 좀 내용 기억해 놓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therefore, 그러므로 the shaded side는요, 그 그늘지게 된 측면이, 그러니까 그늘져 있는 그 측면이 grows 합니다. 성장을 합니다. 더 빠르게 성장을 합니다. than 뭐보다? the side, 그 측면보다. 어떤 측면인데, 자, 이번에는 facing하고 ing라고 하는 또 현재 분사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The sunlight를 마주하는, 이때 이제 the sunlight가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이니까 ing로 꾸며줘야 되겠죠. 그래서 햇볕을 마주하고 있는 측면, 햇볕을 마주하는 그 측면보다 더 빠르게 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이것도 잠깐 이해를 돕면 햇볕을 닿고 있는 부분이 햇볕을 닿고 있는 부분이 위쪽이잖아요, 위쪽. 근데 이거보다 밑에 쪽이 더 빠르게 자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 밑에 쪽이 더 빠르게 자라니까 이렇게 자라나가겠죠? 그러면서 얘는 조금 덜 자라니까 이런 모양을 이제 취하게 될 겁니다. 됐죠? 얘는 좀 덜 자라고 얘는 조금 빠르게 자라고. 어, 이러다 보니까 뭘 보면서 자라는 것처럼 보이냐면 마치 햇볕을 바라보면서 자라는 것처럼 보여지게 돼요. 이해됐죠? 네.
자, 그러면서 이러한 현상이 phenomenon, 이러한 현상이 causes 야기합니다. 그 줄기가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 그리고 뒤에 또 appear까지 연결. 그럼 여기서는 이제 체크할 게 뭐냐면 caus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뒤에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쓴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럼 bend는 구부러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appear는 뭐뭐인 것 같다라는 건데 뒤에 to부정사를 씁니다. 또 이렇게 appear는 seem으로 바꿔도 되고요. 그렇죠? 음. 뭐인 것 같냐면 이 growing 자라는 것 같습니다. 어디를 향해서? 햇볕을 향해서. 이 towards는 어디 쪽으로 어디를 향해서. 그래서 햇볕 쪽을 향해 가지고 자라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자, 옥신들이 있는데 얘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뭐냐면 정반대의 효과를 가지고 있대요. On the roots of plants. 식물들의 뿌리에서는 정반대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 부분을 좀 잠깐 구별을 한번 딱 지어 놓을까요? 이렇게. 자, 이쪽 위쪽 부분에서는 다 이제 줄기에서, 잎에서, 네, 그렇게 좀 자라는 부분들, 줄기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얘기를 했다면, 줄기에 대한 부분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어, 줄기였네요. 잎이 아니라, 네, 그래서 얘를 줄기로 좀 취급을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기 줄기였죠, 줄기. 네, 줄기 부분이 이렇게 이제 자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잎을 보면서 자랄 수 있게. 그러면서 여기 이제 또 잎이 이렇게 이렇게 나겠죠. 됐죠? 줄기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정반대입니다. 반대 효과를 갖고 있는데 어디에서는, 자, 이제 여기 뿌리 부분이 등장을 하는 거죠. 뿌리 부분. 자, 식물의 뿌리에서는 정반대다라고 했는데 또 좀 읽어볼게요. 자, 옥신들인데, 어, in the tips of roots. 그럼 뿌리에, 뿌리의 그 끝에 있는 옥신들은, 그 다음에 또 동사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냐? limit 하는 경향이 있대요. limit. 이거 제한하는 거니까 약간 억제하다의 느낌으로 볼게요. 그럼 뭐를? 성장하는 것을 억제를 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성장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대요. 자, 이번에 뿌리에 있는 그 끝에 있는 옥신은 성장을 억제한답니다. 근데 잎에 있는 건 어땠고요? 잎에 있는 옥신은 그늘진 곳에서 그늘진 쪽으로 성장을 조절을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뿌리에 대한 걸로 정리해보면 뿌리에 있는 옥신은 자, 성장을 뭐 한다고요? 성장을 억제시키는 기능을 갖고 있다라는 걸로 이렇게 두 개를 좀 나눠 놓을게요. 자, 만약 어떤 뿌리가 그 다음에 horizontal이라고 하는 게 이제 수평적인이란 말이잖아요. 그러면 수평적이라면 in the soil, 흙의 수평적이라면 그러면 그 옥신들은요 will accumulate, 축적하게 될 건데 on the lower side, 그러면 아래쪽이죠. 이번에 아래쪽에 축적이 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자, 동사 첫 번째가 이제 accumulate였다면 동사 두 번째가 interfere with를 썼습니다. interfere with는 방해하다의 뜻이죠.
그리고 방해를 할 겁니다. 뭐를 방해하냐? 그것의 development, 어떤 발달을 해나가는 것을 방해를 할 거래요. 자, 그럼 이것도 그림으로. 자, 이번에 여기 뿌리가 있어요. 여기 뿌리가. 근데 이 뿌리 하나가 이렇게 흙과 함께 수평으로 돼 있답니다. 이렇게. 그럼 뿌리가 이제 수평으로 돼 있는데, 이 수평으로 돼 있을 때 이제 아래쪽에 여기에 지금 이제 옥신이 이렇게 있- 생기게 된다면 얘는 뭐 하냐? 얘는 방해를 한다는 거죠. 억제를 한다 그랬어요. limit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발달하는 걸 억제를 시킨답니다. 위쪽은. 그러면 이제 어디 쪽에 이제 발달을 할까요? 뿌리가 이제 지금 이렇게 있다면 뿌리가 이렇게 지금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위쪽은 발달을 하겠죠. 이렇게. 근데 아래쪽은 발달을 안 할 겁니다. 그럼 위쪽은 발달을 하고 아래쪽은 발달을 안 하니까 이제 어 밑으로 내려가겠네. 계속 이렇게. 됐죠? 위쪽은 발달을 하게 되고 위쪽은 발달을 하게 되고 아래쪽은 발달을 안 하니까 이렇게 땅 아래쪽을 향해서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네, 무슨 네, 자연과 같습니다. 자, 여기 이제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the lower side, 더 낮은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 뿌리의 낮은 측면은요 will grow, 자라게 될 건데 fast 아니죠. 그렇죠? 더 느리게 자라게 되는 거니까 여기 slower 써야 되겠죠. 그럼 than 뭐보다? the upper side, 위쪽보다 느리게 그렇게 자라게 될 겁니다. 자, 이것이요. 그 다음에 will 다음에 뒤에 동사원형 cause 야기를 할 건데 in turn이라고 하는 건 결국이란 말이죠. 결국, 결과적으로 음. 그럼 결국 뭐를 이야기하냐? 자, 동사가 이제 cause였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로 the root를 썼고요. 그 다음 목적격 보어로 또 한 번 to부정사 쓰고 있는 거 아까 위에서 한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요, 야기를 할 건데 뿌리가 to bend, 구부러지도록 야기를 할 겁니다. 어디 쪽으로? downwards죠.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구부러지도록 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또 체크해야 될 단어가 바로 with 다음에 with 다음에 뒤에까지 딱 닫아놓고 보면 with라는 전치사를 쓴 다음에 뒤에 목적어를 써놓고 그 다음에 뒤쪽에 보니까 뭘 썼냐, 여기 ing를 써놨네요. 자, 요 with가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말로 뭐뭐인 채로 또는 뭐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죠. 뭐뭐인 채로 또는 뭐뭐 하면서. 그럼 따라가 보면 그 뿌리의 끝, 이것이 성장을 하는 채로. 근데 어떻게 성장을 하는 채로? 뒤에 in that direction, 그 방향으로라고 하는 그 방향은 바로 요 방향인 거죠. 아래 방향. 됐죠? 그래서 그 아래 방향으로 그 뿌리의 끝이 성장을 하는 채로. 자, 그래서 여기 있던 이 뿌리가 밑에 있던 요 뿌리 부분이 어디 쪽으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성장을 하는 채로 downwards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잎에 있는 옥신 그리고 뿌리에 있는 옥신, 이 잎의 끝과 그리고 뿌리의 끝에 이제 있게 되는데, 아, 잎이 아니었죠. 네, 줄기였죠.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줄기하고 뿌리였으니까요. 죄송합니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지워서 요거는 줄기가 되겠군요. 네. 다시 한번 줄기에 대한 것과 줄기에 대한 것과 뿌리의 끝에 있는 이 옥신이라고 하는 게 성장에 대한 거를 조절을 하는데, 근데 줄기에 있는 옥신은 그래, 요건 그늘진 부분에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단 말이죠. 밑에 쪽에서. 이러다 보니까 줄기가 태양을 보고 빛을 보고 올라가는 쪽으로 계속 이렇게 어, 자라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뿌리에 서 있는 옥신은 성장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밑에 쪽에 이제 옥신이 있는데 여기 성장을 억제하니까 위에 있는 게 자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게 쭉 자라다 보고 밑에 있는 거 좀 덜 자라니까 이렇게 자라면서 밑으로 처지게 되는 그런 현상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뭐 그림이 조금 이해를 돕는 데는 음, 충분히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요 내용으로 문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십 번에 대한 해설 강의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